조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녜입니다. 오늘은 정말 심각한 컨텐츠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제 얼굴이 지금 진짜 엉망진창이죠? 여드름이 갑자기 겁나 많이 났어요 요즘에. 음식 먹는 것 때문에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여드름이 많이 올라왔는데 정말 더러워 보이죠? 제가 오늘 여드름 압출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피부가 원래 제 입으로 말하기엔 좀 그런데 원래 되게 좋았거든요. 꿀피부였어요. 코로나 시국 때 항상 마스크를 쓰고 다녔거든요. 그때부터 여드름이 진짜 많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상처 생기고 손으로 막 만지면서 막 트러블도 막 올라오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지금까지 계속 지속되고 있어요. 자존감도 막 내려가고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원래 압출 같은 거 안 하고 싶었는데 어떤 여드름은 압출을 꼭 해야 되고 어떤 거는 무조건 냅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다 화염성? 화염성? 농염성? 암튼 무슨 성 그런 여드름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다 압출을 무조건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흰색 뭐 올라온 거는 오늘 바늘로 터트려서 해보려고 합니다. 화장을 지우기 전에 무조건 손을 깨끗이 해야 된다는 거. 손에 세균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화장 한번 지우고 오겠습니다. 쌩얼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제 피부가 진짜 너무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러지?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쌩얼 공개 처음이라 되게 민망합니다. 화장품은 진짜 애터미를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이 여드름 피부에 되게 좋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세트가 있는데 구성품이 폼클렌징, 토너, 앰플, 크림까지 이렇게 총 4개 들어가 있고요. 토너는 솜에다가 이렇게 적셔가지고 피부결에 따라서 이렇게 발라주면 살짝 이제 느낌이 올 거예요. 이거는 상처난 부위 이런 데 있잖아요. 막 올라온 부위, 심각한 부위 한 두세 방울 짜놓고 하면 이 아픈 부위들이 좀 나타나거든요. 약간 자극을 받아서 그런지 저도 처음에는 이런 게 다 없었거든요. 이걸 바르면서 이게 점점 촉진돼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이 크림을 마지막으로 그 상처난 부위에다가 적당량을 발라놓고 심하다 싶으면 두껍게 잘 때 발라놓으면 효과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일단 좁쌀 같은 거는 되게 많이 사라졌어요. 거품을 만들어놔요. 그리고 이제 피부결을 따라 이렇게 비벼줍니다.
세수를 마치고 왔습니다. 세수를 하고 나서 항상 수건 있잖아요. 이렇게 완전 문지르면서 닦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수건에도 세균이 되게 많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볍게 톡톡 끝! 저는 항상 몇 번 두드려줘요. 바로 그냥 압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이라 되게 떨리는데요. 얼굴 실험품 삼아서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실패한다면 여러분 압출하지 마세요. 소독된 바늘이 들어있습니다. 하나 꺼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돌려서 와, 이렇게 터뜨렸어. 하나 일단 짜보겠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해가지고 위아래로 나오고 있다. 와. 으. 아! 아파. 생각보다 쾌감이 쩌는데요? 아, 씨. 잘 너무 힘들다. 아, 계속 나오는데? 일단 다 짜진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 씨. 으, 벌써 나왔다. 저는 팩은 이 팩을 씁니다. 아, 스푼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푼 한 두 숟갈 정도면 진짜 많단 말이에요. 물도 한 적당히 묽어질 때까지 넣어주면 돼요. 바로 팩을 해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얼굴에 있는 그 온도를 전체적으로 낮춰줄 수 있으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얼굴부터, 볼따구부터. 저는 입까지 다 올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입을 다 먹어버립니다. 두껍게 발리면 좋아요, 두껍게. 굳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다 굳으면 진짜 시원하거든요? 이 색이 진정도 되고 저는 끈적거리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이 팩은 끈적거림이 하나도 없고 그냥 이상아 나오지 마. 완전 촉촉함이 남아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끈적거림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거 완전 추천. 10분, 20분이 지나도 아직도 진짜 시원하단 말이에요. 안에 너무 시원하고 이제 이렇게 뜯어냅니다. 저 진짜 피부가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안 좋아질 수가 있지? 진짜 상처도 너무 많이 나고 너무 슬프더라고요. 기회가 된다면 식습관이든 뭐든 바꿀 생각 있는데 이미 늦어버렸죠. 진짜 촉촉해 보이지 않나요? 어머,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 여러분, 여기도 그냥 짰는데 왕건이가 나왔어요. 역대급. 면봉에다가 후시딘 발라서 일단 빨리 2차 감염? 아닌가? 사실 이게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기본 스킨케어부터 해야 되겠죠? 스킨을 좀 해가지고 이게 맞는 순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문제라 있는 부위에다가 이걸 떨어뜨려야 되는데 그리고 크림도 조금 발라줘요. 이게 크림 바를 때 이 아까 쓴 앰플? 한 방울씩 섞어서 같이 쓰면 효과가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회복됐으면 좋겠다. 저 이 피부 진짜 어떡해요. 안 돌아가면 진짜 어떡해요. 울 것 같아. 으! 뭐야. 이제 슬슬 통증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다 후시딘을 두껍게 발라놓고 흉터에 진 것은 이렇게 노스카나겔 두껍게 발라줍니다. 그럼 이제 다음날에 조금 상처가 덜 한 게 느껴지거든요. 애크린겔이라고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좁쌀은 절대 짜면 안 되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수시로 발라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후시딘 같은 거는 수시로 발라주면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조금 조금 사라지면 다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번 처음으로 여드름 압출을 해봤는데 잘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한번 시도는 해봐야죠. 정 안 되면 돈 벌어서라도 피부과 가서 시술이라도 받아야 되는지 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아무튼 여러분, 저 잘한 거겠죠? 만약에 제가 잘못한 게 있더라면 꼭 댓글에다 달아주세요. 제가 어떻게든 만회해보고 싶네요. 하라는 대로 해봤는데 과연 이게 맞을지도 잘 모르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멍은 조금 사라진 것 같고 이제 흉터를 제대로 관리하면서 관리해보겠습니다. 매일 꾸준히 마데카솔을 발라주고 있습니다. 점점 아물고 있는 게 보이죠?
구독과 좋아요.